안녕하세요. 주식 등대지기입니다. 11월 28일 월요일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번 달도 며칠 안 남았는데요. 오늘 시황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거래수가요, 마이너스 1.21%, 2408포인트, 그래서 2400이 겨우 이렇게 유지가 되는 정도 수준이었고요. 코스닥이 마이너스 2.13%, 거래수보다 더 좋지 않죠. 717포인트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그 시장에서 가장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대목은요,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인 것 같습니다. 지금 3시 44분 현재 1340원이거든요. 그래서 전일 대비했을 때 한 16원이 이렇게 올랐습니다. 아시다시피 최근에 환율이 좀 꺾이는 듯 했는데 오늘 다시 이렇게 환율이 강하게 반등을 했는데요. 아마 중국의 영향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중국이 지금 코로나 이 제로 코로나 이런 그 정책 때문에 소요 사태도 일어나고 여러 가지 그 불안한 그런 정세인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우리 환율에 좀 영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중국에 이렇게 많이 밀착되어 있는 경제이기 때문에 또 원화 같은 경우는 중국 위안화하고 더불어서 같은 시각으로 이렇게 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우리 환율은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 상대적으로 또 위안화는요, 달러 대비 거의 보합 수준에서 끝났습니다. 7.21 위안인데요. 중국은 아직도 관리 변동 환율제라고 그래서 시장에 맡기지 않고 일정 부분은 정부에서 이렇게 관리를 한다고 그러죠. 변동은 하지만 그 수급에서 정부에서 좀 이렇게 관여를 하는 그런 환율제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하고는 조금 다른 양상인데요. 어쨌든 우리가 그 환율에서 영향을 좀 더 크게 받는 것 같아요. 오늘 이제 16원 오른 것은 앞으로 이제 추이를 봐야 되겠지만 우리 시장에 상당히 불안감을 야기한 그런 상황 아니었나. 오늘 주가가 빠진 이유가 그런 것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음에요. 지금 오늘 그 거래대금이 한 6조 수준입니다. 거래소 기준. 강세장 대비했을 때 한 3분의 1 수준이어서 거래대금 측면에서도 그렇게 썩 좋은 지표는 아니다. 이제 그래프 보면은 이런 모양입니다. 항상 보여드리지만 이렇게 400포인트가 빠져서 9월 30일 날 2134포인트를 찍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근한 400포인트가 빠진 만큼 다시 이렇게 회복을 했는데요. 최근에 다시 이렇게 조정폭이 깊었습니다. 물론 이제 오른 것에 비하면 이제 겨우 한 100포인트 정도 조정을 받은 거기 때문에요. 기술적으로 당연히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조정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요. 몇 가지 좀 눈여겨볼 만한 대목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장이 지금 하락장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우리가 좀 눈여겨서 봐야 될 좀 좋지 않은 지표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제가 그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그럽니다. 참고 삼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제 21선이 항상 제가 말씀드리기를 생명선, 또 심리선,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동평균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종합지수로 봤을 때 오늘 21선에 이렇게 살짝 걸치면서 이렇게 깨지는, 약간 깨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좋은 모양은 아니다 얘기죠. 그래프만 놓고 이제 판단하기에는 이른데요. 좋지 않은 모양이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방금 제가 거래대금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거래량을 보면 대폭이 이렇게 줄어든 모습을 이렇게 보실 수 있죠. 거래대금이 줄어드는 것은 시장의 활력이 많이 줄었다 이런 거. 그러니까 21선 육박에 있는 것도 안 좋고 거래대금이 줄어들어 있는 것도 그렇게 좋은 지표는 아니다 이런 얘기죠. 또 하나 제가 이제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이번 시장이 이렇게 급등할 때 제가 삼성전자를 통해서, 삼성전자라는 건 선행성이 있다, 대표성도 있지만 시장을 미리 앞서서 보여주는 선행하는 맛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오를 때도 그렇지만 이렇게 빠질 때도 삼성전자를 우리가 좀 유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유는요, 외국애들이 우리 시장을 먼저 이렇게 매집을 할 때 항상 삼성전자를 먼저 삽니다. 역으로 장이 빠질 때요, 빠져나갈 때도 삼성전자를 먼저 팔고 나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수급으로 봤을 때는 삼성전자를 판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운데요. 삼성전자 그래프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21선을 그어보면 이런 모양이 나오죠. 그죠? 근데 지금 그래프를 보면 이렇게 21선이 깨지고 이렇게 흘러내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요 밑에 이렇게 21선 밑에 이렇게 음봉이 나 있습니다. 이제 삼성전자가 시장을 미리 이렇게 선행해서 보여준다. 이거를 이제 고려를 했을 때 지금 모양은 어쨌든 좋지 않은 모양이다. 어찌 보면 매도 신호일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이 그래프는 계속해서 이렇게 좀 추적해서 봐야 되는데요. 이게 이제 추세적으로 이렇게 빠진다고 그러면 우리 시장도 어쨌든 좀 조정이 더 깊어질 수도 있다. 이제 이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삼성전자하고 같이 지금 시총 2위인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도요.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들어와서 샀던 그런 종목들인데요. 그래프 보면은 이런 모양이죠. 여기 21선입니다. 그렇죠? 근데 21선을 이렇게 깨고 음봉이 나면서 추세가 무너졌습니다. 이런 것도 매도 신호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시장을 끌어왔던 양대 축이라고 그래야 될까요? 반도체에서 삼성전자, 배터리 셀에서 LG에너지솔루션 시총 1, 2위 종목들이 21선이 깨지면서 모양이 좀 망가졌습니다. 이런 것들은 시장을 조금 방어적으로 조심스럽게 봐야 된다 하는 그런 걸 미리 이렇게 알려주는 신호 같아서 참고 삼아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시장을 좀 더 장기적으로 길게 이렇게 본다고 그러면요. 주봉으로 그려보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아까 이제 일봉으로 봤을 때는 약간 불안한 감이 있죠. 21선이 깨지면서. 근데 주봉으로 보면 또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게 한 2년 동안 그림인데요. 이 추세선을 이렇게 뚫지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2년 동안. 근데 여기서 이렇게 뚫었습니다. 이번에. 그래서 이런 걸로 보면, 주봉으로 보면 바닥은 확실하게 확인시켜주는 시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다음에 월봉도 이렇게 보면 좀 더 긴 시각이죠. 월봉이라는 건 이제 이렇게 보면은 한 10년 동안 그림을 이렇게 보면은 요 지지선에서 이번에 역시나 이렇게 강하게 반등을 해줬다. 그래서 10년 동안 이렇게 답답한 박스권장을 이뤘지만 이번에도 역시 이 바닥 지지선은 확인시켜주면서 이렇게 반등을 해줬다. 이런 걸로 봤을 때 바닥은 확실하게 이번에 확인시켜준 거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 아까 이제 일봉 제가 보여드렸듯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21선을 이렇게 위협하면서 썩 모양이 좋지 않다. 특히나 삼성전자나 LG엔솔이 21선이 무너진 것은 시장을 끌어왔던 주도주가 21선이 무너졌다는 것은 우리가 조금 눈여겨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은 이제 해외 시장입니다. 다우가 이렇습니다. 다우는 여전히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상승세가 아주 급하게 꿋꿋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하고는 조금 다르죠. 나스닥이나 S&P 500도 바닥에서 이렇게 강하게 턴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일본 시장 니케이는 오늘 마이너스 0.42%이긴 한데요. 추세로 봤을 때 아직도 살아있는 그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하고는 조금 다르다 이 얘기죠. 대만이 오늘 마이너스 1.5%, 그동안에 바닥에서는 많이 올랐습니다. 오늘 좀 주춤합니다. 상해 종합지수가 마이너스 0.8%, 항생 홍콩 지수가 마이너스 1.8%입니다. 그래서 오늘 중국 시장이요, 다들 좋지 않았는데 시작하면서 말씀드렸듯이 오늘 환율이 우리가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이 16원이나 올랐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환율이 조금 이렇게 주춤하다가 오늘 이렇게 많이 급등을 했는데요. 중국 영향인 것 같아요. 중국 그 제로 코로나 관련해서 지금 소요 사태가 그렇게 규모는 크지 않지만 상당히 지금 의미가 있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돼요. 소요 사태 일어나는 것이요.
제가 보기에는 중국이 지금 GDP가 12,000달러 정도 될 겁니다. 국민들 개인 소득이요. 그래서 우리도 아마 10,000달러 수준에서 민주화 욕구가 그렇게 강했던 것 같은데요. 중국 같은 경우도 아마 그런 그 진통을 이제 겪기 시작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경제는 지금 자본주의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지만 정치는 지금 공산당 일당 독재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갈등이 이제 시작되는 거 아닌가, 민주화에 대한 욕구. 그러니까 제로 코로나 관련해서 상당히 그 강하게 정부가 개입을 하면서 아마 그런 부작용들이 이제 나타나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주식도 아마 그런 그 염려 때문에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강하게 영향을 좀 받았던 것 같아요. 어제 미국 증시가 굉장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별로 좋지가 않았습니다. 오늘. 요거는 조금 더 우리가 자세하게 좀 이렇게 추이를 지켜보면서 관찰해야 되는 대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이제 중국이나 우리하고는 달리 또 유럽 시장은 대단히 좋습니다. 미국 시장보다 훨씬 더 좋아요. 지금 이게 독일 그 종합지수 그래프인데요. 프랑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때문에 유럽이 가장 그동안에 힘들었는데 지금 반등세는 오히려 미국이나 여타 나라보다 훨씬 더 강하게 지금 이렇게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그 뉴스 보니까요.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그 보도한 걸 보니까요. 그 전문가들 얘기를 이렇게 인용해 놨는데, 경기 침체가 예상은 되지만 내년에 최근 지표들이 경기 침체의 규모가 우리가 두려워했던 것만큼 그렇게 혹독하지는 않을 것 같다. 오히려 내년이 바닥을 찍을 것 같다. 그렇게들 얘기를 해놨습니다. 아마 그런 그 시각들이 지금 프랑스나 독일, 유럽 쪽 이 증시에 좀 영향을 좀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 또 아시아권 시장하고는 좀 달리 유럽이 아주 강하게 이렇게 가고 있다. 우리가 좀 참고해서 볼 만한 그런 그래프가 아닌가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제 다음은 종목 말씀드릴 텐데요. 오늘 시장이 전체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종목 말씀드리기도 조금 민망한데요. 이제 그 중에 굳이 말씀을 드린다고 그러면 오늘 눈에 띄었던 것 중에는요, 대동이 조금 눈에 띄었습니다. 대동이 오늘 한 3일째 이렇게 올라줬는데 근 한 20% 올라줬네요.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폭도 좀 컸지 않나 싶고요. 수급으로 보면 외국 애들이 최근에 한 5일간 이렇게 매수 우위하고 있습니다. 기관도 한 매일 5만 주씩에서 한 3일간 이렇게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 대동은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예전에 저 어렸을 때는 여기가 경운기를 만들었던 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요, 트랙터, 콤바인, 이양기 등 농업용 기계들을 많이 이렇게 만들어서 파는 그런 회사. 그러니까 상당히 회사가 커진 거죠. 최근에 가장 그 얘기가 됐던 거는 이제 이 코로나 때문에 재택근무하는 사람들이 특히 이제 미국에서요, 이 소형 트랙터를 이렇게 매입을 해서 취미로 농업을 하면서 그 미국향 수출이 굉장히 많이 됐다고 그럽니다. 특히 이게 소형 트랙터가요. 이제 그것 때문에 지금 실적이 굉장히 좋아요. 금년에 이제 1년을 놓고 봤을 때 매출액은 작년 대비했을 때 한 10% 정도 좋아지는데 영업이익은 626억이 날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면서요. 작년 대비했을 때 63%가 좋아지는 것으로 그렇게 지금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유안타증권에서 내놓은 지표인데 63% 좋아진다는 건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주가를 보면요, 이제 최근에 며칠간 이렇게 오르기는 했지만 이렇게 큰 흐름으로 보면 이때가 5월 3일 날 19,000원에서 10,000원까지 이렇게 빠졌다가 다시 이렇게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진 것에 비했을 때 아직도 가격은 저렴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또 이제 그 최근에 환율, 고환율 때문에 수출 기업으로서 그런 또 혜택도 보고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좀 눈여겨봐도 되는 종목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에는 이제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종목 더존비즈온. 이제 왜 말씀드리냐고 그러면요, 최근같이 시장이 이렇게 좀 불투명할 때 긴가민가한 이런 시장에서 방어적으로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왜 방어적이냐고 그러면요, 이게 지금 한 500억 정도 자사주 매입 계약을 맺어놨습니다. 이게 한 170만 주 정도 되니까요. 적지 않은 수량이죠. 근데 몇 달 전에도 한 500억 정도 자사주 매입 공시를 해서 아마 얼마나 샀는지는 모르지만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바닥에서 이렇게 살짝 탈피를 하고 있습니다. 더존비즈온 이게 보면요, 예전에는 세무회계 쪽에서 아주 독보적인 기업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업무 통합 시스템, 경영 전반에 걸쳐서 업무 시스템을 만들어서 아마 우리 그 국내에서는 거의 한 90% 이상이 아마 더존비즈온 이 시스템을 활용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강원도 같이 행정 쪽에도 지금 이 시스템이 공급이 되고 있는 것으로 알아요. 이런 걸로 봤을 때 앞으로 신사업 쪽에서도 더존비즈온을 좀 기대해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이제 주가가 이렇게 좋지 않았던 거는 근한 3배가 이렇게 빠져줬는데요. 1년 동안에 한 3배 빠졌으니까 굉장히 많이 빠졌죠.
그동안에 이제 국내에 머물러 있고 그 다음에 성장성 면에서 어느 정도 한계가 있지 않나 해서 이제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실적도 이제 그에 비례해서 약간 주춤한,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니지만 성장세가 약간 주춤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3배 정도 빠졌죠. 한 9만 원대에서 2만 7천 원까지 빠졌다가 최근에 한 20% 정도 올라줘서 3만 5천 원 왔는데요. 빠진 것에 비했을 때 최근에 오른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시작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은 들어요. 주봉으로 보면 이런 모양입니다. 13만 6천 원에서 여기까지 2만 7천 원까지 왔으니까 너댓 배 빠졌죠. 이게 한 2년 동안 이렇게 빠진 겁니다. 요거 가지신 분들 고생을 많이 하신 그런 종목인데요. 이제 이렇게 주봉으로 보면 바닥에서 이렇게 살짝 고개를 드는 정도입니다. 그래서 일봉으로 보면 좀 오른 것 같지만 길게 봤을 때 오른 게 없다. 가격으로 봤을 때 매력이 있다. 그 다음에 지금같이 이제 장이 이렇게 불투명할 때 수급면에서 자사주 500억이라는 거는 상당히 큰 거거든요. 이렇게 큰 기업도 아닌데. 그래서 11월 1일부터 아마 3개월 동안 이렇게 사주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급면에서 받쳐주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해도 되는 주식 아닌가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그러면 좀 지켜봐야 되겠죠. 바닥에서 한 20% 올랐다고 그래서 팔 게 아니고, 제가 보기에는 요 매물대만 벗어난다고 그러면요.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매물대가 이렇게 짧죠. 그러니까 이 선만 넘어선다고 그러면 몸이 좀 가벼워질 거다 그런 얘기죠. 수급에서 상당히 유리한 국면이 올 수도 있다. 급등할 가능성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더존비즈온은 좀 지켜볼 만한 종목이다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다음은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로봇 관련주들입니다. 이게 이제 로봇 관련주들 이렇게 모아놓은 건데요. 오늘 아침 시세 대비했을 때 많이 빠지고 끝내줬죠. 근데 저는 로봇 관련주들은 밀리면 들어가야 되는 주식이다 이렇게 봅니다. 이제 종목 뭐 이제 그 중에서 제가 이제 SPG 이렇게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요. 요거는 한 9,000원대부터 제가 이렇게 꾸준히 추천을 드렸는데 오늘 이제 많이 빠져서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보면요. 다시 이렇게 추세선 바닥에 와 있습니다. 요 추세선 바닥만 오면 이렇게 반등을 해주는 맛이 있죠. 그래서 이 추세선이 상당히 단단한 그 추세선이기 때문에요. 이 바닥권에서는 들어가도 된다. 로봇 산업 이쪽이 아직은 실적이 가시화가 안 돼 있는데 SPG는 그 중에서도 실적이 가장 두드러진 그런 종목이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니까요. 가격이 다시 매입해도 되는 가격 같습니다. SPG뿐만 아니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그래프 이렇게 그려드리면 요 추세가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추세 이렇게 하단에 와 있습니다. SPG하고 똑같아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제 그쪽 군사용 로봇, 현대 로템하고 같이 이렇게 합자해서 군사용 로봇을 개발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유망해 보이는 그 분야 같거든요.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같이 이렇게 보시기 바라고요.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이렇게 그래프로 보면 비슷합니다. 이렇게 추세가 살아있어요. 아직. 추세 이렇게 하단에 와 있거든요. 그래서 SPG뿐만 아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가 로보티즈라든가 이런 종목들은 같이 이렇게 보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로봇 산업은요, 잊을만 하면 또 그 얘기가 나오고 그러면서 또 이렇게 반등을 해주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쉽게 바닥에서 매입했을 경우에 쉽게 아주 수익이 났던 그런 종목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꾸준히 한 1, 2년 동안은 로봇 관련주들이 잊을만 하면 이렇게 다시 반등해주는 그런 맛이 있을 걸로 봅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 내일 아침에 혹시 보합 아래라고 그러면요, 들어가도 된다는 얘기죠. 추세가 저는 깨지지 않을 걸로 봅니다. 네, 이제 몇 종목 말씀을 드렸는데요. 시장이 어쨌든 중국 영향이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 상황이 많이 좋아지기 전까지는 좀 조심해야 되겠다. 이제 우리 시장을 보는 가장 큰 바로미터는요, 달러 대비 환율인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 저렇게 급등을 했는데 요게 추세적으로 계속 올라간다고 그러면 좀 불안하게 방어적으로 시장을 봐야 된다. 조심스럽게 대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제 생각은 중국 상황이 그렇게 쉽사리 마무리될 것 같지는 않다 싶어요. 그래서 전체 시장을 기회가 오면 좀 현금도 좀 마련하면서 전체적으로 조금 방어적으로 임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시황 이렇게 마치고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